전개도가 이렇게 주어진 경우에 위치 관계를 물어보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 선생님도 개인적으로 좀 안 좋아해요. 그리고 친구들도 어려워하는데요. 일단 선생님이 그려왔지만 얘가 안 나온 상태에서 이런 전개도만 가지고 모서리 에이, B와 꼬인 위치를 찾으라 그러면 난리 나죠. 못 찾겠죠. 선생님도 못 찾겠어요. 이 정도의 선생님도 공간 능력은 없어요. 막 머릿속에서 트랜스포머 해서 딱 나와가지고 꼬인 위치 안 됩니다. 우리는 눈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문제 나오면 포인트는 직접 다시 전개도로 입체 도형을 그려보는 거예요. 그렸으면 여기에서는 점이 되게 많았지만 겹쳐지는 점들이 생기거든요. 겹쳐지는 점은 이런 식으로 표시하면 돼요. 이러고 났더니 선분 에이비가 얘죠. 그러면 여기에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하나하나 찾아낼 수 있어요. 어떻게 이름을 써야 될까요? 요거 꼬인 위치예요? 아니죠. 요거 꼬인 위치예요? 아니죠. 만나는 거 다 안 되죠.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죠. 누구만 돼요? 얘만 꼬인 위치죠. 그러면 선분 씨에프다. 누가 알았겠어요? 이렇게 보면 어때요, 여러분? 평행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입체로 만들어 보면 얘네 둘이 꼬인 위치가 되니까 이런 문제는 꼭 한번 그려보고, 그러니까 그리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죠. 그렇게 해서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볼게요. 우리 이번에는 한번 같이 그려볼까요? 오른쪽 그림에 전개도로 만든 이런 삼각기둥, 얘가 삼각기둥의 전개도란 뜻이죠. 얘로 삼각기둥을 만들면 면 에이치 이 에프 지라는 애랑 평행한 모서리가 생겨. 얘랑 얘랑 평행한 모서리를 딱 하나 찾으라는 얘기예요. 여기서도 물론 딱 하나 바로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좀 쉽네요. 하지만 우리는 좀 더 어렵게 나왔을 때를 대비해서 입체를 만들어 보고 해봅시다. 자, 이렇게 생겼겠죠. 너무 정확히 그리려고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그냥 내가 풀 건데. 이렇게 생겼으면 저 뒤에 있는 여기 제이 씨 이 에이치를 끝에다가 달아주면 이 점은 어떻게 되냐면요. 얘랑 얘랑 만나게 되겠죠. 그러면서 얘도 접어오면서 만나죠. A랑 I랑 G가 다 만나요. 그래서 A이면서 I이면서 G예요. 여기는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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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싹 모아지겠죠. B, D, F가 싹 모아지게 돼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H, E, F, G 여기 있거든요. H, E, F, G 여기 있는 이 친구, 이 친구하고 평행한 모서리 누굴까요? 얘랑 평행한 모서리? 안 되죠. 얘네는 다 포함하는 애들이에요. 누구? 얘네 평행해요? 얘밖에 평행한 애가 없죠? 그러니까 선분 제이씨다. 오 번으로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얘만 얘랑 평행했다. 얘도 평행해 보이지만 사실은 만나버린다. 이런 식으로 꼭 입체 도형을 그려야지 실수하지 않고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무엇이다? 그려보고 겹치는 부분은 여러 개 써도 괜찮아. 그 다음에 판단하자. 이 내용으로 기억해 주세요.